국산 소금, 신선한 배추, 품질 좋은 고춧가루 등을 사용하여 김치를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김치 담는 육수를 만들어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맛과 건강을 생각한다면 최상의 재료를 사용하여 김치를 담는 것이 좋습니다. 국산 소금, 신선한 배추, 품질 좋은 고춧가루 등을 사용하여 김치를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김치 담는 육수를 만들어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맛과 건강을 생각한다면 최상의 재료를 사용하여 김치를 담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를 담는 육수는 국물용 멸치, 다시마를 사용하여 직접 만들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수에 들어갈 국물용 재료는 양파, 무, 표고버섯 말린 것, 배나 사과를 깨끗이 씻어 삶아서 그 물만 고춧가루를 불릴 때 사용하고 건더기는 꼭 제거하여 감칠맛 있고 영양이 풍부한 깨끗한 육수를 만드는 것이 비결 중에 한 가지입니다. 또한 김치 담는 도구도 깨끗이 세척한 후 사용해야 합니다. 김치 담는 용기는 소독하여 김치가 오래도록 신선하게 보관될 수 있도록 잘 닦고 말려서 사용합니다. 예전에는 땅에다 묻거나 냉장고에 보관했는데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면 김치 맛을 오랫동안 숙성시켜서 맛있는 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김치의 종류가 다양하여 가족들이 선호하는 것을 몇 가지 골라 김치 담는 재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배추김치, 깍두기, 알타리 김치, 파김치, 갓김치 등 많은 종류 중에서 가족들이 선호하는 것을 몇 가지 선택하여 맛있는 김치를 만들어 보세요. 또한 김치 담는 과정은 가족들과 함께 만들며 건강하고 맛있는 김치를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신선하고 좋은 재료를 사용하여 가족들과 함께 협력하여 행복한 김치 만들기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김치를 만들 때 젓갈을 사용하는데 품질이 좋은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젓갈은 김치의 진한 감칠맛을 더하는데 중요한 재료이기 때문입니다. 젓갈은 직접 만드는 것도 좋지만 시간이 부족하다면 품질이 좋은 것을 구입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국산 소금, 신선한 배추, 품질 좋은 고춧가루 등을 사용하여 김치를 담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 담는 육수를 만들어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집에서 직접 김치를 만들기에 시간과 체력 그리고 가정 형편에 따라 많은 양의 김치를 담기에 환경이 적절치 않다면
시중에 나와 있는 품질 좋은 김치를 구입하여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김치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가족들이 선호하는 것을 골고루 섞어 몇 가지를 만들어 보세요.
배추김치, 깍두기, 알타리 김치, 파김치, 갓김치, 동치미, 고추절임 등 많은 종류 중에서 가족들이 선호하는 것을 선택하여 만들면
겨울 내내 맛있는 김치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김치를 만들며 가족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내며 어머니의 수고를 덜어주고 가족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김치 담는 과정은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김치를 만들어 보며 가족들의 입맛에 맞는 김치를 선별하여 겨울 동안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직접 만든 김치는 건강에도 좋으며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만든 추억도 담을 수 있을 것입니다.
국산 소금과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건강하고 맛있는 김치를 만들어 보세요. 겨울 내내 맛있는 김치를 먹으면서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길 바라는 마음입니다.